기법은 정석이 있고, 그리고 그 정석을 변화시킨 뭐 또 변형된 새로운 이제 매매 기법들도 만들 수가 있죠. 그렇죠? 우리 풍문간파, 투매추론 매매 기법, 제가 만든 투매추론이라는 이 매매 기법은 처음부터 지금의 기법이 정확하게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정해진 매매 기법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원래는 다르죠. 다른데 그것을 변화시켜서 변형시켜서 어떻게 대중적으로 만든 거잖아요. 예. 원래는 이렇지 않아요. 뭐 낙하법, 돈속법, 그리고 조만간에 또 마주하게 될 추적법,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저한테만 맞춰져 있는 거예요. 저한테만. 제가 매매하려고 만든 거잖아요. 그렇죠? 제가 나중에 먹고 살 때 뭐라도 해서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려고 이제 주식을 연구하면서 만들었기 때문에 오직 저한테만 맞춰진 매매 기법인데, 이게 이제 선수에서 강사로 데뷔를 하다 보니까 제가 하는 식으로 하면은 수익이 안 나요. 수익이 안 난다는 게 아니라 매수가 안 돼요, 여러분들. <laughs> 제가 혼자 들어가는 거랑 여러분들 다 데리고 들어가는 거랑은 이게 달라요. 그래서 개인 매매를 정말 잘하던 사람들이 증권 전문가를 하게 되면은 나자빠져. 그런 경우가 수요와 공급이 잘못되기 때문에 진입할 수 있는 금액이 뭐 10억이다. 그런데 한 20억 들어간다. 20억인데 100억 들어간다. 이렇게 돼버리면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수요와 공급, 그리고 폭넓은, 그리고 이제 또 변화할 수 있는 호가창의 이격도, 이런 것들을 계산을 못 해버리면은 그게 이제 안 맞아서 무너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우리의 투매추론 매매기법은 대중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 가격의 폭을 상단, 중단, 하단으로 나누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또 다른 매매기법들은 다 변형을 준 거거든요. 지금은 진짜 여러분들 말씀하신 대로 엄청나게 대중적인 매매가 돼버린 거죠. 대중적인 매매. 자, 그랬을 때 이 대중적인 매매에서도 좀 갈래가 있어요. 정석과 그리고 변형된 매매법. 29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뭐 기준봉 단타매매 낙하법을 자신의 스타일에 맞춰서 변경을 해서 또 사용 중에 계시고, 그렇죠? 네. 물론 이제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그런 좋은 종목들이 있다면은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매매를 할 수 있지만, 이런 경우가 분명히 있다니까요. 이런 경우가 거래량도 안 터지고 사람들도 잘 모르고 거래 잘 안 하고 하는데 난 이 종목을 반드시 공략을 하고 싶어. 그런 게 꼭 한 번씩 있어요. 그렇죠. 예, 그런 게 꼭 있다니까요. 분명히 안 해도 되는데 괜히 이 종목에 대해서 승부를 걸어보고 싶고 하는 이제 남자들의 핵존심이 있단 말이에요. 핵존심.
네, 핵존심. 자, 그랬을 때 도이치모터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호재가 너무 좋단 말이에요. 막 수입차의 점유율, 수입차 너무 멋지거든요. 그런데 도이치모터스가 여기서 기준봉이 나왔단 말이에요. 거래량도 안 터져. 아, 이거 거래량도 안 터지고 하면 안 되는데, 아, 그래도 난 이 종목에 뭐 매력을 느끼고 하고 싶다 이거야. 하고 싶다고. 그래서 기준봉 단타 매매 하려고 찍고 기다렸는데 이놈이 배신을 때리고 안 와. 안 와. 몸통으로 종가법 들어가려고 종가법이라도 해볼까 들어가 보니까 몸통이 7%밖에 안 돼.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잖아요. 네, 어차피 거래량도 작고. 일단 비중은 줄여. 그 다음날 됐어. 기준봉 하나, 기준봉들. 종가법 될까 싶어서 기준봉 몸통에다가 갖다 대니까 5.93 또 안 돼. 또 안 돼. 그렇죠. 낙하법을 하려고 하니까 조금 높은 것 같아. 왠지 불안해. 그 다음날 주가가 흔들려. 어떻게 됐어요? 일단은 뭐 낙하법을 했다면은 찍고 찍고 반등 나와서 수익실현을 했겠죠. 거래량 작고 너무 작고 비중을 줄일 수밖에 없었고 그 상황에 맞춰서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자, 일단 기준봉 낙하법을 하려고 했다가 높은 것 같아서 안 했어. 근데 안 됐어. <laughs> 그럼 이제 좀 열받거든요. 그랬을 때는 이제 종가법으로도 대응을 한단 말이에요. 어떻게? 종가법은 코스닥 기준 몸통 8%잖아요. 안 돼요. 7%. 5.93 안 돼요. 6%. 모자라잖아요. 미달. 하지만 동일한 성격의 캔들이 연속화될 때 이때 우리는 합성이라는 걸 쓰죠. 합성. 두 개의 캔들이 합쳐져서 하나의 캔들로 되는데 그 합성을 이용을 한 겁니다. 고조. 결국 이 캔들 모양은 합성이 이루어졌을 때 요런 하나의 캔들이 되는 거죠. 그렇죠? 합성. 도이치모터스. 여기서 종가 매수를 합니다. 자, 종가 매수를 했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주가가 살짝 올랐습니다. 고가 1.75. 매도 안 나갔죠. 종가는 4,000원. 그러고 보니까 전일 종가가 4,000원. 두 번 매수가 된 거죠. 한 번, 두 번. 같은 가격에. 그 다음날 종가 또 4,000원. 거래량도 없어. 또 4,000원이에요. 또 4,000원. 4,000원, 4,000원, 4,000원. 두 번 또는 많게는 세 번 매수가 됐겠죠. 그리고 오늘 뿅! 매도 완료. 기준 이 종가법 1% 종가법의 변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합성 종가법. 그런데 굳이 이걸 하실 필요는 없어요. 예, 하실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나는 이러한 종목에 도전을 해보고 싶다. 합성까지 해보고 싶다. 학구열이죠. 학구열. 예, 학구열인 거예요. 학구열. 네.
이 사람이 배우고 싶다, 뭔가를 더 알고 싶다라는 욕망은 진짜 대단하거든요. 우리가 이제 제가 강의를 할 때, 그리고 방송국에서 회원님들 상담을 하거나 이렇게 만났을 때 대단한 사람들 정말 많아요. 예. 증권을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 국회의원도 있고 법조계 그리고 교육계 엄청나게 다양하거든요. 그분들이 그렇게 공부도 많이 열심히 하고 정말 대단한, 지적 수준을 갖고 계신 분들인데 그분들은 또 주식에 대해서 또 엄청난 학구열이죠. 그것도 공부하고 이것도 공부하고 주식까지 공부하고. 예. 근데 항상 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주식이 제일 어렵다고. 예, 주식이 제일 어렵대요. 그렇게 여러분들 동감하세요? <laughs> 주식이 가장 어렵대요. 네. 학구열로 불태우고 계십니다, 다들. 예, 그러니까 이 합성 낙하법, 그리고 합성 종가법 이런 것들도, 예, 이런 것들도 굳이 정석이 있기 때문에 하실 필요는 없지만 학구열로 도전하는 거죠, 도전. 예, 아마 새로 여러분들이 찾아뵙게 될 추적법은 거의 100% 학구열일 것 같아요. 가장 공부하기 힘든. 예, 또 도전 정신을 또 발휘해봐야 되죠. 자, 그래서 도이치모터스는 상한가 1% 종가법으로 이와 같이 반등이 나왔습니다. 제가 볼 때 오늘의 반등은 품절주 호재인 것 같아요. 품절주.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10만 거래량에다 줄을 끊고 평균 거래량이 10만 거래량을 갖다가 대부분 다 넘지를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품절주로 때리는 거지. 오늘 품절주 한 30개가 다, 아우, 뭐 오늘 품절주들 다 날라갔어요. <laughs> 거의. 예, 오늘 품절주의 날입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품절주는 주가가 하락하거나 매매 거래 정지를 당하는 걸 방어하기 위해서 순간적으로 기업체에서 돈을 밀어넣어야 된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어요. 어제 야간 교육 방송에서도. 그렇죠. 어제 야간 교육 방송에서 오신 분들 제 말이 틀렸습니까? 정확하게 맞췄잖아요. 회사가 실적도 좋아. 돈도 잘 벌어. 근데 거래량은 없어. 대주주가 많이 갖고 있거나 내놓는 사람들이 없다 이거야. 거래도 안 일어나. 이래는 애들은 서킷 브레이커 터져도 2%밖에 안 빠질 애들이에요. 네, 사이드카 발령돼도 1%밖에 안 빠져요, 여러분들. 네, 이렇게 이제 안전빵이고 그런 종목들인데, 예, 다만 이제 거래량이 안 터진다는 거죠. 안 터진다는 거. 절대 잡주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런데 그런 종목들이 바닥에 있는데 10만 미만으로, 예, 제어를 하겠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 끌어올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그 뉴스들 터지고 오늘, 예, 품절주 관련주들이, 예, 대부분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이거죠. 예. 어떻게 보면 노림수도 있어, 이 안에는. 예. 이 안에 우리가 말하긴 좀 그렇지만 이게 또 있다니까. 예. 자, 그래서 도이치모터스는, 네, 이런 식으로 반등이 잘 나왔습니다.